안녕. 지금은 밤 9시 49분인데요. 왜 이런 몰골로 카메라를 켰냐면 제가 지난번에 올해 면접 본 썰을 풀 수 있으면 풀어보겠다고 했는데 제가 원래 화장품을 크게 바꾸지 않는데 최근에 화장품을 좀 많이 바꿨거든요. 그래서 그 화장품들로 화장하면서 썰 풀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생얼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우선 기초부터 좀 빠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썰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난번에 라타플랑에서 보내주신 미스트. 제가 스킨을 다 썼거든요. 그래서 그냥 스킨 대용으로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다 써서 안 나오는데 그때도 한번 보여드렸던 허스텔러. 카메라도 오랜만에 G7 마크 3로 촬영 중인데 얘가 다 좋은데 초점이 좀 잘 나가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중간중간에 초점이 나갈 수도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바로 쿠션을 올려주는데요. 제가 최근에 산 P 쿠션 글래스 내추럴 페어 글래스 컬러예요. 전 매트한 거보다 촉촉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맑고 투명하게 촉촉하게 올라가서 요즘에 아주 잘 써주고 있어요. 아! <laughs> 원래 선크림을 바르는데 선크림을 까먹었다. 어차피 나갈 거 아니니까 여러분은 꼭꼭 선크림 바르세요. Get Ready With Me는 재밌거든요, 찍으면. 네, 말을 많이 하니까 편집이 어렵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초반에 제 쌩얼을 볼 자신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잘 안 찍게 되는? 근데 이번에는 왜 찍어볼까 했냐면 사실 그 썰 푼 거를 제가 지금 처음 찍는 게 아니에요. 이번 주 월요일에 딱 출근 준비하면서 이렇게 화장하면서 썰을 풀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브이로그에 넣으려고 했어요. 브이로그에 넣으려고 했는데 썰만 거의 20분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건 절대 브이로그에 못 싣겠다. 그럼 거의 브이로그 영상이 3, 40분 영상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서 과감하게 그냥 그걸 폐기하고 또 조금 더 깔끔한 배경에서 찍어보고자 이쪽 구석탱이거든요. 방 구석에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아마 엄마가 보면 너 뭐하니? 이럴 것 같아서 엄마한테 미리 나 영상 찍을 거야 라고 나 찾지 마 하고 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밝고 투명하게 적당한 광이 돌아서 잘 쓰고 있어요. 파우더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바닐라코. 쉐딩은 페리페라의 V 쉐딩 그레이시 쿨. 그러면 이제 썰을 시작해볼게요. 제가 지난번에 연봉 협상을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게 당연히 제 경험에 의해서 나온 그런 결론들이거든요. 제가 지금 어린 나이지만 부원장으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부원장으로 승진한 게 작년 12월이었나?
올해 1월이었나? 아무튼 겨울쯤이었어요. 그때도 많은 분들이 축하한다, 어떻게 어린 나이에 부원장이 됐냐 이렇게 많이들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DM도 보내주시고 하셨는데 저도 초반에는 당연히 좋았죠. 사람이 승진하고 하면은 내가 인정받는 느낌이 들고 하잖아요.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승진했으니까 월급이 올랐겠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월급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그냥 강사일 때랑 받는 월급이 지금 똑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은 제가 하는 업무가 좀 많이 달라졌다는 거를 아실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업무가 조금 더 비중 있는 업무를 차지하다 보니까 내년엔 올려주시겠지? 아니면 다음 학기엔 올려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그냥 나의 월급은 계속 동결이었던 거지. 저도 초봉은 높은 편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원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다 하고 이걸 말씀드려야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월급을 올려주셨으면 좋겠다. 그게 올해 중간고사 보기 전이었어요. 한 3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때 진짜 막 혼자 시뮬레이션도 엄청 많이 하고 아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나 저렇게 말씀드려야 되나 엄청 막 고민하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막 제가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잖아요. 이 정도 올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이게 적당히를 생각을 하고 뭐 많으면 좋은 거니까 상한선도 생각하고 아 정말 조금 올려주셨을 때 하한선까지 생각을 하고 이제 딱 말씀을 드리러 갔는데 저는 그래도 안 올려주는 거는 저의 보기에 없었단 말이죠. 근데 말씀을 드렸는데 안 된다라는 답변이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너무 상한 거죠. 아니 내가 업무가 이렇게 많아졌고 이런 중요한 일들을 하는데 월급을 못 올려주신다? 여기에 이제 저도 많이 속상했죠. 얘도 최근에 잘 쓰고 있는 팔레트인데요. 피 모어 무드 아이 팔레트 모어 댄 로즈. 밝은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이 윗줄 컬러도 해주고 조금 그윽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는 날에는 이 아랫줄 컬러로 그냥 한 줄 한 줄 이렇게 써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줄 조금 그윽한 느낌으로 가볼게요. 순서대로 쭉쭉쭉 해줄 거예요. 그때 원장님이랑 얘기했을 때가 토요일이었는데 이제 토요일에 안 된다라는 답변을 듣고 다음날 제가 약속이 있었어요. 이제 계속 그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서울에 놀러 갔다가 뭐 친구들한테도 말도 하고 그러고 이제 지하철을 타고 돌아오는 길에 제가 급발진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난생 처음으로 훈장마을에 가입을 합니다. 그래서 훈장마을이 그 강사 구인하는 사이트잖아요. 거기에 가입을 해서 이력서를 진짜 한 10분 만에 작성을 해요. 거기 이력서는 되게 많은 걸 요하는 게 아니라 좀 알바문 알바천국처럼 그냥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나의 경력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 그 다음에 뭐 간단한 자기소개, 그리고 희망연봉 이런 걸 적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 제 심정은 안산을 벗어나고 싶다 이거였어요. 이전에 잠시 다녔던 학원도 안산이었고 여기서도 지금 6년째, 7년째 하고 있으니까 이 안산을 벗어나보고 싶은 생각이 컸어요. 하지만 요거는 이제 지인들을 만나도 자주 듣는 얘긴데 너는 대형 학원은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 이렇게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진짜 완전 어렸을 때 20살 초반에는 그냥 강사 하면은 다 그 유명한 1타 강사가 돼야 할 것만 같고 그런 생각에 저도 그때는 그냥 막연하게 아, 나 1타 강사 될 거야, 나 막 인강 강사 될 거야 이런 생각이 있었지만 이게 일을 하면 할수록 일단 거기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런 유명한 학원가 있잖아요. 특히 대치동, 목동 이런 쪽에서 일한 선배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너무 빡센 거예요. 나의 생활이 하나도 없고 나를 갈아 넣어야 되고 막 오전 10시에 출근해서 새벽에 퇴근하는 날도 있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심한 날에는 자기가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자면은 아침에 출근을 못 할까 봐 신발장에 쪼그려서 자다가 일어나서 다시 아침에 출근을 하고 이런 생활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저를 버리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마음은 없거든요. 물론 이런 표현은 저의 관점이지 이제 다른 분은 이게 잘 맞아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워라밸을 너무 중요시하게 여기는 사람으로서 그런 생활은 나는 오래 지속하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갈수록 그런 유명한 학원가에서 일하는 생각은 접었습니다. 훈장마을 들어가 보면 학원마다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써놓은 데도 있고 좀 자세하지 않은 데도 있는데 일단 저는 안산이 아닌 서울 말고 근교, 인천, 안양, 시흥 이런 곳을 찾아봤어요. 차 타고 갈 수 있는 거리로. 제가 4군데에 이력서를 넣습니다. 평촌에 2군데 넣었고요. 시흥에 하나, 인천에 하나 이렇게 총 4군데 이력서를 넣었는데 그때가 일요일 저녁이었어요. 일요일 저녁 9시 넘어서 거의 10시가 다 될 시간쯤에 이제 지하철에서 딱 이력서를 넣고 아 몰라 하고 이제 딱 앉아 있었는데 진짜 이력서를 넣은 지 한 10분 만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모르는 핸드폰 번호로. 근데 핸드폰 번호는 저는 웬만하면 받거든요. 그래서 아, 여보세요 했더니 아, 방금 어느 어느 학원에 이력서 넣으셨죠? 저 거기 학원 원장인데요. 면접 볼 수 있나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주말에 이렇게 연락이 빠르게 온다고? 싶어가지고 저도 막 그때부터 조금 심장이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구나. 그래서 얼떨결에 바로 그 돌아오는 주 화요일에 면접을 잡게 됩니다. 제가 준비할 건 없나요? 라고 했는데 준비할 건 없고 그냥 편하게 오세요 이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전화를 끊고 또 조금 있으니까 문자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 학원입니다. 면접 날짜 잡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오셔서 거기도 에라 모르겠다 하고 바로 수요일에 또 면접을 잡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연속으로 화, 수 이렇게 두 개의 면접이 잡혔어요. 근데 딱 둘 다 평촌에 있는 학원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 내려서 집에 가는 길에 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가지고 받았는데 여기는 인천에 있는 학원이었고요. 근데 저는 이미 두 개의 학원의 면접이 잡혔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보류를 해놨어요. 시흥에 있는 학원에서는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제가 적어놓은 희망 연봉이 그 학원에는 맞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펄 두 개를 섞어서 눈두덩이 여기 위쪽에 살짝 발라줍니다. 일요일은 그렇게 지나갔고 화요일 아침이 된 거예요. 갑자기 너무 떨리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구나. 내가 또 일을 저질렀구나 싶어가지고 좀 많이 무서웠지만 떨렸지만 아니야, 그래도 나 잘 할 수 있어. 그리고 저도 지금 학원에서 선생님들 채용하고 하니까 잘할 수 있어. 떨지 않으면 돼. 오히려 당당하게 해야 조금 더 좋아 보여 라는 생각을 가지고 단정하게 차려입고 이제 평촌에 차를 타고 갑니다. 차 타고 가는데 한 40분 정도 걸렸고요. 근데 그 차를 타고 가면서 일단 한번 후회를 했어요. 생각보다 평촌은 좀 먼 곳이었다 싶어가지고 한번 후회를 했고 평촌 학원가에 도착했는데 저는 그 평촌 학원가에 처음 가보거든요. 그 평촌도 학원가가 크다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큰지 몰랐어요. 근데 갔는데 학원이 진짜 많은 거예요. 거기서 또 한번 살짝 기가 죽을 뻔했지만 일단 저의 마인드는 아니야, 뭐 내가 이걸 못 본다고 해서 내 인생이 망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다 경험인데 그냥 부딪혀보자 라는 생각이 컸거든요. 화요일에 면접 보러 간 곳은 개인 학원 느낌이었어요. 그 딱 학원 이름에도 선생님 성함이 들어가 있어요. 저처럼 뭐 수연수학 이런 식으로 이름이 들어가 있었고 들어가니까 학원의 규모는 저희 학원이랑 좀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단 한번 안심을 했어요. 아, 그렇게 큰 학원은 아니었구나. 해서 딱 들어갔는데 한 40대 정도 돼 보이시는 남자 원장분이 계셨어요. 아, 저 몇 시에 면접 보러 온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니까 아, 이렇게 오라고 해서 이직하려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셔서 진짜 솔직하게 연봉이 걸린다 라고 하니까 이제 거기에서 현재 어떤 업무를 하고 있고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되고 근무 요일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해달라라고 하셔서 근무 요일은 이제 주 5일 하고 있고 근무 시간은 하루에 5시간 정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거기서 아, 근무 시간은 확실히 적긴 하네요. 저희는 고등부만 하시면 3시 반부터 출근해야 되는데 이제 3시 반은 초반에 그렇게 하고 선생님이 이제 수업 준비하는데도 시간이 덜 들고 좀 익숙해지시면 한 4시 반 정도부터 출근하셔도 상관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주 5일도 맞춰드릴 순 있는데 보통 주 6일을 많이 하셔서 주 6일을 좀 원하시는 그런 눈치셨고요. 대신 주 5일을 하게 되면 주말에 좀 일을 많이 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웬만하면 주 6일을 해라 이런 눈치셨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면접 보러 가기 전부터 제가 포기할 수 없었던 게 희망 연봉과 주 5일 근무 요거 두 개는 꼭 잡고 싶었어요. 물론 어렵다는 거 알지만 그래도 제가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좀 희망이 있잖아요. 주 5일을 맞춰줄 수 있다. 그래서 주 5일일 때 연봉을 말씀해 주셨고 주 6일일 때 연봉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가면 시강 해야 되잖아요. 시강은 여기는 제가 물어봤을 때 준비해올 게 없다라고 하셨던 게 학원 측에서 준비한 문제를 풀어줄 수 있냐고 해서 제가 알겠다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이제 기본적인 대화가 끝나고 저한테 프린트를 주셨는데 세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세 문제 중에 1번하고 2번 중에 선생님이 편하신 걸로 설명을 해주시면 된다 하고 푸는데 시간은 15분 정도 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더 필요하면 얘기를 해라 해서 일단 알겠다 하고 주신 프린트가 고1 원방 파트였거든요. 1번하고 2번 중에 고르라고 하셨지만 15분 안에 둘 다 푼 다음에 어떤 게 풀이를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을까 해서 그때 1번은 좀 계산 위주였고 2번은 도형의 성질도 들어가고 풀이도 1번보다 짧아서 2번을 선택해서 풀이를 했었습니다. 시강을 하는데 저 어쩌다 보니까 제가 근무했던 모든 학원들이 보드마카나 물백묵을 사용하는 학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도 분필 칠판에 강의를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딱 거기 가니까 분필 칠판인 거야. 근데 그 분필이 더 쓰기가 어렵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일단 설명하기 전에 한번 양해를 구했죠. 제가 보드마카만 사용을 해봐서 분필 글씨가 좀 안 예쁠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니까 아, 알겠다고 감안하고 보겠다고 해서 이제 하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진짜 떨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떨리긴 하더라고요. 제가 학생이랑 수업하듯이 막 질문도 하고 아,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laughs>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설명 어느 정도 하니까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셔서 아, 그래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연봉 협상 주기가 있느냐, 1년에 한 번씩 하고 뭐 선생님이 일을 잘하시면 당연히 중간에 성과급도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거기까지도 뭐 오케이, 마음에 드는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첫 번째 면접을 마쳤습니다.
그래도 진짜 면접 보기 전에는 많이 떨리고 무서웠는데 막상 해보니까 또 할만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조금 더 당당한 마음으로 또다시 평촌을 갑니다. 근데 가는데 길이 너무 똑같은 거야. 아니 평촌이라고 해도 저는 좀 뭐 평촌이 그렇게 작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할 줄 알았는데 딱 제가 전날에 면접 봤던 바로 길만 건너면 있는 학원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대형 학원에 가고 싶은 마음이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내가 평촌의 대형 학원인지 어떻게 알아, 이름이. 그냥 학원 name과 그 공고에 올라온 글이 제 조건에 맞았기 때문에 지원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수요일에 면접 보러 간 데가 진짜 대형 학원인 거예요. 초등관, 중등관, 고등관이 다 따로 있는 학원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딱 엘베에 탔는데 그냥 그 몇 개의 층을 그 학원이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거긴 데스크도 있더라고요. 데스크에 가서 저 오늘 면접 보러 왔는데요 라고 하니까 아, 저기 들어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딱 들어가니까 음료랑 저를 위한 좀 자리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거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번에는 면접관이 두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원장님이랑 여자 실장님이 들어오셨어요. 근데 그 여자 실장님의 포스가 형광 핑크색 자켓 같은 걸 입고 계셨는데 진짜 딱 그때가 그 1타 스캔들 맞나? 학원 강사 나오는 드라마 있잖아요. 거기에 나올 법한 정말 오랫동안 학원에 일한 사람처럼 보이셨어요. 물론 맞겠죠? 그래도 전날에는 들어가자마자 좀 면접 분위기가 부드러운 분위기였거든요. 1대1이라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는 처음에는 조금 엄숙한 분위기에서 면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저도 진짜 딱 이렇게 자세 잡고 대답하고 또박또박하게 대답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저에 대해서 자세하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근무 조건이랑 뭐 원하는 근무 환경, 연봉 이런 거 똑같이 다 물어봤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 6일을 해야 된다. 여긴 주 5일은 안 된다고 하셨고 주 6일을 해야 된다. 사실 거기서 이미 마음이 한번 접히긴 했습니다. 아이를 혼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선생님은 이제 막 이렇게 화를 내면서 혼을 내는 타입인지 아니면은 좀 조곤조곤하게 이렇게 아이를 잘 타이르는 타입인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이미 보셨듯이 막 그렇게 화를 내는 타입은 아니잖아요. 아이랑 1대1로 시간을 잡아서 진지하게 말하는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까다로워 보였던 게 학부모 상담을 담당 선생님이 해야 되는데 그 상담 제가 주기가 어떻게 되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상담을 거의 매일 하루에 2명씩은 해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매일 하루에 2명씩? 일단 하루에 2명씩이라는 거에 좀 놀랐어요. 그렇게 담당 인원이 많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아, 그렇게 자주 할 일이 있냐라고 했더니 여기는 시험 보기 전에도 하고 시험 보고 나서도 하고 뭐 학원에서 단원평가 같은 게 있을 거잖아요. 레벨 테스트를 보면 이제 그거에 따라서 또 전화를 드리기도 하고 한다 하시더라고요. 여기서도 한 3, 40분 이런 학원에 대한 얘기를 한 다음에 앞에서 시강을 했는데 여기는 문제를 직접 준비해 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전날에 원방 문제를 풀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도 원방 문제고 아, 평촌이면 요 정도 레벨은 풀어야 되나 싶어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정석 심화인가 실력인가 그 뒷부분에 어려운 문제에서 하나 select해서 준비해서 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분필 칠판이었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한번 다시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떨리는 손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전에 학원보다 조금 더 좋게 봐주셨는지 이제 언제부터 나올 수 있냐 이렇게 바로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은 선생님만 괜찮으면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에 얘기는 된 거냐? 그래서 아, 아직 얘기는 안 됐다. 제가 뭐 그만두기로 하고 면접을 보러 온 게 아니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렸고 저도 아직 고민 중이다 라고 하니까 이제 거기서도 사실 이렇게 이직하는 사람이 면접을 한 군데만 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웬만큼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혹시 그럼 남은 면접이 몇 개나 있냐 해서 이미 본 면접은 몇 개냐라고 해서 어제 평촌에서 면접을 한 군데 받고 다른 데는 아직 면접 일정은 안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러면 본인들이 시간을 얼마나 주면 되냐라고 해서 제가 일주일 정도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일주일이요? 하고 <laughs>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짧게 걸릴 줄 알았나 봐요. 근데 저는 일주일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일주일 정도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알겠다고 해서 그렇게 면접이 끝이 났는데 그 처음에 여자 실장님이 조금 포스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조곤조곤하고 목소리도 어려 보인다는 얘기를 좀 간간히 듣거든요. 실제로 나이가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하니까 이분도 본인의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았는지 저한테 되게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선생님 지금 하고 있는 업무 보면 강의보다는 학원 운영에 관련된 업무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아직 선생님 젊으니까 지금 나이에는 강의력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뭐 우리 학원에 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강의력을 올려갈 수 있을 거다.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막 제가 대답을 할 때마다 점점 좀 엄마 미소를 지으시듯이 되게 저를 귀여워하시는 거예요. 이게 제가 그냥 느낀 게 아니라 실제로 말로 막 아, 귀여워 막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거기서 그래도 좀 긴장이 풀렸어요. 아, 그래도 좋게 보고 계시는구나 싶어가지고 네, 이거는 좀 TMI였고 바로 이렇게 연달아서 두 개의 면접을 보고 온 거죠.
저한테도 좀 재밌는 경험이었고, 그래도 제가 이렇게 도전해보지 않으면 못 느꼈을 만한 그런 감정과 경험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꼭 이직을 하지 않더라도 저는 그 면접을 봤던 게 꽤 많이 도움이 됐고, 그리고 면접 결과가 다 좋았어서 아, 그래도 나 어디 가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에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희망 연봉에 관해서는 얼마다라고 딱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지금 연봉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적게 부른 연봉이 1,000만 원 이상이었어요. 1,000만 원 이상 차이 났고, 그래서 돈만 본다면 옮기는 게 맞았겠죠? 그래서 제가 아직 여기 있는 거 보면은 결국에는 옮기지 않기로 결정을 해서 여기 남아있는 건데, 그럼 왜 옮기지 않기로 결정을 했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일단 저는 제가 면접을 본 이유가 이직하고 싶다라기보다는 인정받고 싶다가 더 컸어요. 내가 다른 데 가서도 가치가 있는 사람이구나를 알아보고 싶었고, 제가 한 곳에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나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시나? 나 다른 데 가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맞을까라는 걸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고요. 그런 마음에 더불어서 속상함에 제가 급발진을 한 거였던 거죠. 근데 어쨌든 면접을 보면서 제가 인정을 받았잖아요. 그거를 물론 지금 원장님께 인정을 받은 건 아니지만 인정을 받고 나니까 좀 한결 그런 마음이 사그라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연봉은 물론 제가 희망했던 연봉보다 다 높게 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돈만 중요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앞서 말했듯 저의 워라밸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 6일을 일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내가 떠난다면? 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여기서 6년, 7년 동안 있으면서 이뤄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사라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제가 맡고 있는 학생들 중에 잘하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저번에도 전교 1, 2등을 했었고 이번에도 전교 1, 2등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잘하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물론 그 학생들이 잘하는 것도 맞지만 저는 같이 만들어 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그 학생들뿐만 아니라 저를 바라보고 있는 많은 학생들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장님께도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사실 다른 데 면접을 보고 왔다. 그때 원장님이랑 말을 하고 나서 많이 속상한 마음에 제가 다른 데 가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아보고 싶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근데 결론은 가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물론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laughs> 연봉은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원장님이 다시 얘기했을 때는 조금 더 솔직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제 선생님을 인정을 안 해서 안 올려주는 게 아니라 학원 상황상 지금은 올려주기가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저의 입장만 생각을 했던 거죠. 내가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만 하지 지금 뭐 학원의 상황이 어떻고 이런 생각을 안 했었던 거죠. 근데 들으니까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더 이상 원장님께 강하게 요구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물론 여전히 안주하고 있진 않아요. 저도 저의 이런 복지가 조금 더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학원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학원이랑 같이 커가면서 저의 지금 찍다가 촬영을 너무 오래 해서 배터리가 다 닳아서 배터리를 교체하고 왔어요. 이게 두 번째 찍는 거라서 저는 제가 말을 조금 더 조리 있게 잘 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말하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또 영상이 되게 중구난방일 것 같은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지금 있는 곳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용기 내셔서 도전하시는 걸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생각보다 도전했을 때 그렇게 무서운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혹여나 실패하더라도 그 도전했던 경험이 나중에 엄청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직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지만 제가 면접 보러 다녔던 그 짧은 순간이지만 그 짧은 순간들이 되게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나의 자존감을 올리는 데도 도움이 되었고, 혹여나 내가 정말 나중에 또 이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는 지금보다도 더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도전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은 잘 못하지만 혹시나 다음에 또 썰풀 만한 일이 있다면 요 구석탱이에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10시 41분이에요. 안 보이네. 거의 1시간가량 떠들었네요. 편집 어떻게 하지? <laughs> 머리까지 예쁘게 하고 싶지만 어차피 잘 거라서 그냥 이렇게 화장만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은 끝내겠습니다. 여기가 더 잘 나오네. 가을에 어울리는 톤 다운된 쿨 톤 메이크업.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나 또 듣고 싶은 썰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다시 세수를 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